아이를 이렇게 앞으로 세워요. 그래가지고 또 몸을 또 앞뒤로 흔들어요. 뒤에 있는 애가. 그래서 왜 그렇게 민망하게 노냐? 뭐 그냥 저 배만 흔들었는데 왜요? 이렇게 오히려 왜 우리들의 일상적인 행동을 이상한 눈으로 보는 당신이 이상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도덕은 가치관을 이야기하는 그런 과목인데요. 교육과정상 우리 도덕은 인간을, 모든 것들이 다 인간을 소재로 하고 있죠. 인간에 대한 이야기고. 그래서 사회 현실을 그대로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죽어있는 현실이 아니라 현재 필요한 것, 현재 우리 아이들에게 뭐가 필요하고 어떤 가치관을 좀 더 이야기해야 될까, 이런 걸 고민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와 계신 여러 선생님들과 또 듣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거 안 배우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저도 못 배웠어요. 가르치면서 새로 배워요. 그리고 이제 그럼 성윤리 양성평등 수업 왜 하냐? 이렇게 고생하고 고발당하고 하면서도 저도 지금 오늘도 이 관련 이야기를 하고 왔거든요. 왜 하냐? 하라 해요. 교과서에 써 있어요. 그래서 해요. 우리 교과서 보고 하잖아요. 그럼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이 뭐냐? 초중등학교에서 교육할 내용을 교육부 장관이 결정하고 고시하는 전국 공통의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이건 우리가 학교에서 아이들을 교육할 때 그걸 보고 교육 설계를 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그런 겁니다. 그럼 이제 내용을 한번 볼게요. 도덕과 교육의 성격에 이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만든 게 아니고요. 교육부에서 내려온 거예요. 우리가 지향하는 인간은 도덕적 인간, 정의로운 시민, 성실하고 배려하고 정의롭고 책임을 다하는 그런 마음들이 내면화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게 우리가 목적이고요. 도덕적인 삶을 자율적으로 이끌어갈 자율성 그리고 책임감을 길러주고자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실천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론이 아니에요. 이걸 다 행동을 해야 돼요. 지금 제가 자꾸 이야기하는 게 성평등 교육에서 이게 행동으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거를 성취 기준이 이렇게 다 있어요. 성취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과 사랑에 대해서 다양한 의미, 도덕적 시각에서 평가하고 이성 친구에 대한 예절을 지키는 실천 방법을 제시하라고 했습니다. 이성 친구한테 어떻게 할지.
나중에 젠더 성소수자 나오면 그것도 나올 거야 아마. 그게 좀 더 공론화가 되면. 인간 존엄성, 인권, 양성평등이 보편적 가치임을 도덕적인 맥락에서 이해하고 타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통제하여 보편적 관점에서 모든 인간을 인권을 가진 존재로서 공감하고 배려한다. 이건 남자를 우선시하고 여자를 우선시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다 똑같은 인간으로서 존중하고 배려하라는 그런 인권의 문제고요. 그럼 어떻게 교수학습을 하라고 했냐면 각종 예화, 그림, 영화, 멀티미디어 자료 이런 걸 활용하라고 교육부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활용을 합니다. 그 단원 내용을 보면요. 이게 교과서 내용이에요. 성의 의미 가치. 이거 교육부에서 검인정에서 교과서 채택하라고 허락받고 나온 거예요. 뭐 섹스, 젠더, sexuality, 생물학적 가치 뭐 이거 나오죠. 쾌락적 가치, 인격적 가치. 그러면 교과서 이렇게 생겼어요. 생겼는데 여기 이제 여기를 보면 인격적 가치가 있다. 사람의 성의만 담겨있다. 동물들끼리는 인격이 없잖아요. 사람의 성의만 담겨있는 것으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관계에 책임을 지려는 모습에서 나타난다라고 했고요. 이 그대로 내용입니다. 뭐 쭉 있는데요. 친밀감 있는데 이거 계속 성적 욕구 이야기 계속 나와요. 너무 민망해요. 성적 욕구가 사랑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성적 욕구를 채우려고 무분별한 행동을 하면 심각한 문제가 일어난다. 이거 말로만 해야 할까요? 아까 영상자료 보여주라고 했잖아요. 심각한 문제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성적 욕구를 적절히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게 말 한마디 하고 넘어가야 되나요? 이거 실천해야 되는데? 서로 사랑할 때 성의 가치가 온전히 구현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성의 인격적 가치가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표현된 것이 사랑이다. 이거 이렇게 밑줄 쳐가지고 몰라요. 안 그럴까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해요. 네, 이거 말할 때. 그 다음에 바람직한 성윤리가 뭐냐? 여기에 핵심 요소들입니다. 성적 욕구, 청소년기, 애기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청소년기는 성에 대해서 한 3초에 한 번씩 생각한대요. 그래서 애들이 졸던 애들도 성 어쩌고 하면 눈을 바짝 떠요. 애들이.
여자도요?
네. 여자애들도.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편견인 거예요. 남자나 여자는 생물학적으로 똑같거든요. 그 문화인류학을 보면 부족들이 여러 저희가 있는데 지금 우리는 가부장제, 여자를 성적 대상, 벗은 여자는 부끄러워해야 되고 벗은 남자는 자기 과시하는 거잖아요. 운동, 축구나 뭐 이런 거 하면 지네 이기면 막 옷 벗잖아요. 여자들은 이겼다고 옷 안 벗잖아요. 이거는 내가 벗으면 구경거리고 남자가 벗으면 내가 과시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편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있어요. 저도 안 벗어요. <laughs> 이렇게 성적 주체성, 성적 자기 결정권 이런 게 나와요. 여기 보면 자, 이것도 말로 할 수가 없는 게 성적 욕구는 개인의 것이지만 사회 관계하면 사회 속에서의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회 관계 속에서 실현되는 거니까 성적 욕구를 조절하지 못하고 무분별한 방법으로 성적 쾌락을 얻으려고 하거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으면 원만한 사회생활이 안 된다. 이거 시청각 자료 나와야겠죠. 바람직한 성윤리를 바탕으로 올바른 성의식을 가꾸고 성적 욕구를 적절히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 근데 지금 인터넷 발달로 이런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다. 이거 안 가르쳐도 애들이 다 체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애들 이번에 또 제가 알게 된 거는 수업 중에 지금 스마트 수업을 합니다. 그 이상한 데 가지 말라고 계속 봐요. 그리고 손에 들고 있지 말고 내려놓고 정보 검색하라고도 이야기해요. 근데요, 애들은 정말 빨라요. 정말 빨라요. 삽시간에 얼른 내가 보았던 자기들이 생각하는 동영상 야동, 좋은 거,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불법 음란물 더러운 거, 그거를 빨리 주소를 친구한테 전송을 해줍니다. 그러면 빨리 봐요. 애들이 엄청 빨라요. 정말 손쉽게 정보를 얻거든요. 근데 그 억압받는 다수 뭐 이런 거 보면 우리는 놀라는데요. 애들은요, 그보다 훨씬 심한 거 다 봤거든요. 네. 교육청에서는 무척 이렇게 근엄한 분들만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는 생생한 아이들, 아까 막 자기 사이를 발로 차요. 이런 애들 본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성적 욕구를 조절하고 책임감을 있게 행동해라. 상대방은 적절하지 못한 성적 요구나 표현에 대해 옳지 않다고 말하고 거부해라. 만약에 사랑이라고 변명하면 잘못했다고 말해라. 상대방 존중해라. 성적 쾌락을 얻기 위한 대상으로 생각하지 마라. 의사 존중하고 원하지 않는 행동하면 안 된다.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큰 피해 입는다. 건강하고 아름답지 못하다. 이거 이렇게 성상품화하는 왜곡된 성문화가 넓게 퍼지고 있다. 이것도 역시 이미지 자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런 거 씁니다. 저도 무서워요. 이렇게 똑같이 고생할까 봐. 근데 우리 애들 도덕 시간에 이거 안 가르치면 아무도 말하지 않아요. 이 뒤는 안 할게요. 이거는 뒷부분에 발제하실 분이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지에서만 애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데서 이야기하던 것을 내놓고 이야기하면 애들이 불편해하죠. 지네끼리 하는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니까. 네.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면 자기들이 보았던 어두운 걸 먼저 떠올려요. 그러니까 부끄러워요. 좋은 거였으면 왜 부끄럽겠어요. 이거 양지로 끌어내야 합니다. 우리 익숙하고 아름답게만 말 못해요. 왜냐면 성범죄가 너무나 많잖아요.
이렇게 교육과정을 고시하고 교과서를 검정해준 사람이 있는데 그거 나온 거 소재로 수업을 했다고 성비위 교사라고 하면 우리 전국의 도덕 선생님들 다 성비위 교사거든요. 우리 말할 때 다 불편해요. 제가 말하면서도 민망해요. 애기들이 한쪽에서 킥킥거리면 그거 누르면서 장악해서 수업하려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노력을 합니다. 분위기 슬슬 봐가면서 평소에 이상한 야동 많이 봤던 애들 눈 보면서 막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려고 노력하면서 그래서 애들이 숙연해지면 그래도 애들이 내놓고는 못하겠군 이런 생각을 하죠. 확실히 이런 걸 하고 나면요, 내놓고 장난 덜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위험을 무릅쓰고 성비위 수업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업 설계 과정에서 자기 과목에 대한 전문성이 있어요. 저희들 학교 다닐 때 열심히 배웠어요. 내 과목에 대해서 철학적으로나 뭐 윤리학적으로나 뭐나 이렇게 어떻게 해야겠다. 그거 인정해 주셔야 되잖아요. 지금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연수도 받으러 다니고 판단하는데 그거 수업 자료로 썼다고 이렇게 하면 정말 너무 눈물 나요. 그래서 성 관련 수업 교사를 성비 교사라고 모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요, 우리가 이게 교육 활동을 한 거잖아요. 근데 행정적 그 편의로만 아까 정보과학하니까 과학쌤한테 공문 다 넘긴 것처럼 좀 이 원시 상태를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수업 활동과 관련된 민원인데 확인이 없었습니다. 아까 수학 장학사라고 했잖아요. 지금 아마 여기 도덕쌤 아닌 분들 이런 내용 나오는 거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분들 교과서 안 봐요. 그분이 나쁜 게 아니에요. 엄청 바쁘세요. 안 보고 애기 말만 왜? 가해자는 말 안 듣고 피해자만 말 듣느라고 그러신다 하잖아요. 이게 제대로 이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럼 교육청은 학교 수업 누가 잘못했다고 그러면 다 경찰에 고발해야 할까요? 그러라고 있는 교육청이 아니죠. 교육청은 학교 수업, 학교 선생님들 여러 가지 교육 행정을 지원해야 하는 교육지원청이라고 이름이 지금 바뀌어 있어요. 지원 안 하고 고발하면 안 되죠. 그래서 해당 교원한테 소명할 기회도 주고 이게 수업과 정당한 교육 활동이었는지를 확인을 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법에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교육활동 잘하라고 교원지위법 나왔잖아요. 선생님들이 교원지위법 나오니까 자기들 교권 보호받는다고 좋아하는데요. 그거 잘 들여다보면요. 수업할 때 너희들 자꾸 선생님한테 싸가지 없이 해가지고 선생님 그 교육활동을 방해하지 마. 그거 그렇게 하면 니네 손해야. 그 얘기예요. 이게 사실은. 잘 들어가 보면. 그래서 교육활동이 침해당하지 않도록 하려고 애들을 잡는 거거든요.
근데 교육청이 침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이 됩니다. 성교육 포기해야 되냐, 성교육 미투 운동으로 가야 되냐, 어떤 자료를 선택할 것인가, 이건 교사의 전문 영역입니다. 저는요, 교육활동은 교육 공동체들끼리의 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부모님도 오해할 수가 있고 아이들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도 아이들과의 눈높이를 잘 못 맞추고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자료가 너무 어려웠거나 애들한테 너무나 좀 더 뭐랄까 정도가 좀 셌다거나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다 경찰에 고발하면 경찰은 강력범죄나 도둑놈 때려잡고 이러기도 바쁜데요. 뭐 이런 것까지 다 한다면 진짜 참 경찰분들도 괴로울 일이고 우리도 교육 공동체 깨지지 않겠습니까? 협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이 수업 자료의 문제는 교육적 협력의 문제를 이렇게 경찰 그리고 검찰에서 법적으로 다투고 있는 이런 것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이걸 원한 건 아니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 우리가 생각할 때 좀 서운하게 행동할 때도 있지만요. 아이들은 착합니다. 납득시키고 설명하면 같이 오고요. 부모님들을 또 원망할 수도 있는데 그 부모님들도 사실은요. 팔은 안으로 굽어요. 우리 아이 말을 듣고 오해할 수도 있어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로 교육적으로 협력하려는 신뢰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 고발해가지고 이게 문제가 뭐가 해결되겠어요. 그래서 이미 지금 이 선생님께서는 아까 말씀하셨죠. 직위해제가 저도 몰랐어요. 직위해제 하면 그냥 수업만 못하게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생기유지가 만약에 나를 이번 달 50%만 봉급을 준다. 저 너무 힘들어요. 네. 30% 나온다. 거의 돈이 안 나온다. 달달이 이번 달에도 우리 애들 돈 줘야 되는데 참 이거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그것도 너무 심적으로 안 그래도 억울한데 그런 게 있고요. 위축되고 있어요. 우리 다 지금 선생님들 좀 잘 좀 이 사안들 관심 가지시고 저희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학생에게도 도움이 되고 선생님 그 부모님들의 의사표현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오늘 토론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